굉장한 어떤 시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예.
동대문에 언리얼 학원을 차려야 되나?
<laughs> 아무도 안 들어, 아무도. 자, 첫 번째 주제 잘 보이시나요?
네.
네.
자, 제가 선택한 첫 번째 주제는 패션 디자이너가 언리얼을, 이런 주제입니다. 이거 조금 생소하시죠?
네.
네. 네.
패션 디자이너가 왜 언리얼을 만져, 그죠?
예.
그러니까 완전히 이거는 다른 분야인 것 같은데.
네. 다른 분야 같은데 실제로도 이게 참 되게 <laughs> 말이야 막걸리야. <laughs> 진짜 되게 이해가 안 되는 이야기잖아요, 그죠? 패션 디자이너가 언리얼을 만질 일이 있나 싶은데, 근데 진짜로 이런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네.
이게
네. 음.
에픽게임즈가 갑자기 자기네 블로그에 언리얼 Futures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Become a Digital Fashion Designer 이러고 되게 보라보라한 그런 글이 하나 올라왔는데, 디지털 패션 업계랑 럭셔리 패션 업계가 협업을 해서 디지털 패션 영역에서 언리얼 활용된 사례를 갑자기 막 올리기 시작을 했어요. 저도 이거 보고 깜짝 놀랐는데 이 영상을 한번 잠시만 보실게요.
음.
자, 여기 보시면,
Will be at the
Is revolutionizing a wide range of industries.
자, 이분이 아마
What started off as a tool for the gaming industry now is being utilized across all levels of creativity, and it's really taking off in the fashion industry.
이번 프로그램을 기획을 하신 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언리얼이 지금까지 다른 영역에도 쭉 쓰여왔는데 지금 여기 이제 보시면 드디어 나옵니다.
One of the reasons why the fashion industry is utilizing interactive space and game engines is because the aesthetic is at such a high level now that any real life texture can be represented in a game engine.
아티팩트랑 다른 회사들이 협업을 해서 게임 엔진을 갖고 패션에 어떻게 쓰였는지 알아보는, 이건 이따가 <laughs>
Any garment, any accessory
다시 더 자세히 보시겠지만
<laughs>
as if it would be seen in real life and positioned in a photorealistic environment.
굉장히 다양한 지금 패션들, 디지털 패션 업계들이 쭉 나와요.
What you choose, what you wear.
음.
그리고 이제 다른 명품 업계들이랑 어떻게 협업을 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쫙 나오는데, 전 이거 보고 되게 와, 진짜로 패션 디자이너들도 언리얼을 쓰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Something out hand that
그래서 조금 제가 더 봤더니, 그래도 이제 패션 업계 하면은 이제 명품 업계인데 설마 그래도 이 언리얼이라는 이 생소한 툴을 우리한테도 생소한데 이거 계속 쓰겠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over to a pattern maker who would then begin
네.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봤더니 패션 업계는 사실 되게 일찍부터 이런 기술들을 많이 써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버버리 같은 경우도 굉장히 디지털적인 어떤 마케팅을 많이 시도를 했고, AR이나 혹은 게임 혹은 설치형 미디어 같은 걸로 굉장히 제품 판매에 어떤 많은 그 디지털 전략을 사용을 했었고, 최근에는 이제 메타버스 열풍 때문에 뭐 구찌 같은 경우에 제페토에다 구찌 빌라를 지어놨었죠. 그리고 뭐 로블록스나 아니면은 지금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루이비통 같은 경우에 아예 롤이랑 같이 프로모션 같이 하기도 하고 마케팅도 같이 했죠. 자, 근데 이런 거를 봐도 조금 이상하죠. 아니 뭐 명품 업계가 돈이 많으니까 이런 디지털 전략을 쓴다 치더라도 거기에 언리얼을 쓴다는 이야기가 없는 거죠. 없는데 저게 왜 언리얼 쓴다는 이야기가 나오냐 하면 바로 지금부터 이야기되는 요 부분에서 이제 언리얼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언리얼 쓰는 패션 디자이너는 지금 소위 말하는 버추얼 패션 혹은 디지털 패션이라고 불리는 요런 분들이 디자이너들이 지금 글로벌하게 쓰고 있다라는 이야기인데 실제로 <laughs> 삼성전자나 제일기획 직원들이 후디를 쓰진 않잖아요. <laughs> 그죠?
네, 그쵸.
그래서 무슨 명품 업계가 언리얼을 쓴다라는 게 결국에는 이런 디지털 패션 업체들이 언리얼을 쓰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제가 좀 찾아봤습니다. 찾아봤더니 코로나 터지고 나서 저희가 지금 이제 메타버스 붐이 갑자기 터졌잖아요. 그러고부터 이제 버추얼 패션이라는 개념 뭐 이런 게 갑자기 생겨났는데 이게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가상의 패션 아이템들을 요거를 만들기도 하고 이걸 또 뭐 지금 블록체인이랑 결합을 해서 판매할 수 있도록 하는 이런 버추얼 패션 업체들이 등장을 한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여기 첫 번째 있는 RTFKT 이거 어떻게 읽는지 아시겠어요 혹시?
루프트? 루트프크.
르트프크트?
<laughs>
<laughs>
<laughs> 이게 아티팩트라고 읽는데요.
예.
아티팩트.
아,
네.
아,
아티팩트.
아티팩트.
아트팩트.
네.
아,
그렇게 읽을 수 있나?
아티팩트. 우리도 UEAZ. 그죠?
예.
<laughs> 자,
언리얼 아재.
뭐, 어,
전 언리얼 아재를 바로 읽히는데요.
언리얼 아재로 읽히는데 이거는 아티팩트라고 읽는데요, 좌우지간.
예. 음.
그래서 이 회사는
아트팩트. 세뇌돼야 되겠네.
근데 되게 멋있어요. 그죠? 되게 멋있고
네.
네.
이런 버추얼 스니커즈를 만들기 시작하면서 되게 유명해졌는데 이걸 이제 NFT로 발행을 해갖고 실제 존재하지 않는데 3D로 만든 디자인이 이따 자세히 보시고, 그다음 두 번째가 이제 The Fabricant라는 또 회사가 있고, 그다음에 DRESSX라는 또 뭔가 좀 되게 지금 옷을 봐도 되게
음.
저거 사람이에요?
뭔가 진보적인 그런 느낌이죠.
실사예요?
이거 뒤에 사람은 실사고요. 옷은
아.
합성, 포토샵.
위에다가 합성한 겁니다. 예.
예.
어차피 버추얼 패션이니까. 예.
음.
자, 그래서 먼저 아티팩트부터 좀 살펴보면, 아티팩트는 지금 원래 예전 같으면 이런 아티팩트 같은 회사들은 말 그대로 그냥 3D artwork 만드는 회사였죠.
이게 존재하지 않는 신발이에요.
음.
존재하지 않는 신발이고 이제 RTFKT에서 만든 것들인데 이제 존재하지 않는, 그러니까 디지털 네이티브 패션 아이템, 뭐 신발 혹은 뭐 여기 보이는 이런 뭐 아바타 이런 것들이나 이런 스니커즈 같은 걸 디자인해 갖고 이거를 NFT화해서 판매를 하는 버추얼 패션 브랜드이고 뭐 그런 artwork를 만든 디지털 스튜디오였는데 초기에 코로나 초기에 얼마 만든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음.
그래서 3명의 co-founder 같이 설립을 했던 회사인데 이 회사가 처음부터 이제 언리얼을 사용을 했어요. 언리얼 사용을 하고 NFT 블록체인, 그 다음에 AR까지 쓰고 뭐 이런 되게 핫한 기술들을 되게 다양하게 써서 이것들이 이제 실제 마치 존재하는 패션인 것처럼 보여지도록 했는데 굉장히 많은 기업들이랑 협업을 했어요. 이 크립토펑크라고, 이거 여기 아시죠?
RTX 3090,
이거 밑에 RTX 한번 보면
RTX 3090.
언리얼 돌아가요, 저거?
모르겠어요. 잘 돌아가겠죠. <laughs> 쿨러 봐, 쿨러.
<laughs>
되게
멋있긴 하다.
멋있죠. 아, 저도 이 RTFKT에서 만든 것들은 되게 멋있어서 하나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근데
음.
예.
실제로 지금 발행된 NFT를 실제 오픈시 같은 데 가서 가격을 보면 어마어마합니다. 거의 막 2만 불, 뭐 15,000불 이래요.
아, <gasps>
이런 게.
오.
명품이래, 명품.
완전 명품이죠. 명품이 됐죠.
예.
그래서 이런 그 크립토펑크랑 이제 같이 협업을 해서 만들어지는, 크립토펑크는 어떻게 보면 가장 초기에 발행된 NFT 중에 하나인데, 그러니까 Profile Pictures라고 보통 PFP라고 많이 하는데 이제 이거를 소유하고 있는 사람 같으면 이런 스니커즈가 이렇게 생성이 되도록 이렇게 협업이 된 거죠.
음.
이런 디자인이 그대로 딱딱 맞아 떨어지도록. 그래서 되게 좀 유명한 사례들을 많이 만들었어요. 이 메카라는 되게 유명한 버추얼 인플루언서랑도 협업을 했고, 그다음에 여기 보셨던 NZXT 같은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클로넥스 프로젝트에서 아바타들을 쭉 이렇게 만들어서 NFT로 발행한 프로젝트도 있고 했는데, 작년 12월 말에 그러다가 이제 나이키에 한 400억 가까운 돈에 인수가 돼버렸어요.
음,
만든 지 얼마 안 돼서 400억에 인수가 되는 <laughs> 엄청난 퍼포먼스를 자랑을 했고, 그 다음에 보실 때가 이게 더 Fabricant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는 아예 디지털 패션 하우스를 표방을 하고 디지털로만 제작되는 옷을
부럽다. 음,
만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거를 결국에는 어떻게 구동이 되냐면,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옷들이 생성되는데 이게 플로우라는 블록체인 안에서 언리얼 기반으로 이렇게 구동이 될 수 있도록 하는 요 옷을 디자인할 수 있는 툴을 가지고 있어요. 더 Fabricant 스튜디오라고.
음.
저도 한번 들어가 보려 그랬다가 이미 이제 그 시즌이 조금 되게 제한적으로만 운영이 돼서 저는 이게 입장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렇게 해서 요런 옷들을 실제로 만드는데 실제로 이제 그 3D 공간에서 언리얼 베이스로 만들어지는 그런 옷들인데 크리에이터들이 요런 옷들을 따로따로 만들어서 이거를 NFT로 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이제 아타리 같은 뭐 혹은 다른 유명한 게임들이나 이런 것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옷들을 아바타에 입힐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그래서 보면 되게 좀 아방가르드하고 여기는 아까 RTFKT가 조금 더 이렇게 좀 협업을 많이 했다면 여기는 좀 더 이제 패션 하우스에 가까운 패션 아이템들을 만드는 회사에 가까운 그런 느낌이고요. 여기도 이제 언리얼 엔진을 쓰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DRESSX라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는 조금 앞에 회사들이랑 좀 다른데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여기 두 명이 이 회사를 설립을 한 분들이래요. 실제 이렇게 자기 사진을 찍어 가상에 이제 그 옷들이 있고 자기 사진을 이렇게 찍어 올리면 웹상에서 이것들을 합성을 해서 버추얼로 이렇게 해서 자기 이걸 착용한 사진을 만들어주는 좀 더 뭐랄까 소비자들 위주의 플랫폼이죠. 그래서 이거를 저는 처음에 이걸 누가 사용을 하지 싶었는데 실제로 앱이나 이런 데서 AR로 이렇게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은 이 위에다가 이렇게 사진을 찍어서 올려주면 합성을 해서 다시 받을 수 있도록 그런 구조가 돼 있는데 생각보다 이런 인플루언서들이 굉장히 많이 가상 AR이나 아니면 다운받은 걸로 이렇게 자랑을 한대요. 예, 자랑을 해서 인스타그래머블한 전형적인 사례죠.
Instagrammable
그래서
산업이네요. 근데 너무 너무 저 노가다 아닐까요? 저 합성하는 거?
설마 뭐 사람이 합성을 하겠어요? 예. 제가 볼 때는 뭔가 합성한 알고리즘이나 혹은 뭐 그게 자동화 돼 있어서 합성을 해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음.
그러니까 여기 앱을 실제로 실행을 해봐도 AR 형태로 탁 붙는 거 보면은 약간 근데 앱은 조금 이렇게 뭐랄까 좀 정확하게 정확성 이런 거 조금 떨어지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소셜에 공유가 되기도 하고 dating 앱의 프로필 같은 데도 쓰이고 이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세 회사가 굉장히 유명하게 지금 디지털 패션 플랫폼으로 알려져 있고요. 자, 그런데 이것 말고도 지금 디지털 패션 업계가 이렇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명품 업계가 다시 이런 회사들에서 영감을 받고 다시 새로운 것들을 만들고 있는 거죠. 그게 보시면은 지금 특히나 발렌시아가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포트나이트랑 같이 해서 포트나이트 게임 캐릭터랑 그 다음에 옷이랑 이런 후드티랑 제가 입은 거랑 디자인은 비슷한데 이게 어마어마하게 비싸더라고요. <laughs> 저희 애도 잘 알고 있던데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애프터월드라는 이 하나의 그 뭐랄까 패션쇼를 하나의 게임화해서 이렇게 모델들은 다 홀로그램처럼 volumetric 비디오로 만들어져 있고 그 새로운 옷들을 다 입고 이렇게 게임화되어 있는 패션쇼도 한번 진행이 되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 그 게리 제임스 맥퀸이란 브랜드, 저도 이 브랜드를 잘 몰랐는데 여러분들 알렉산더 맥퀸은 아시죠?
네네네.
알렉산더 맥퀸 들어보셨죠?
예, 저는 몰라요.
알렉산더 맥퀸이라고 조금 명품 브랜드가 있는데 그 알렉산더 맥퀸이 이제 고인이 되셨죠.
예.
고인 되셨고 그 조카가 만든 브랜드입니다. 조카가 만든, 조카도 패션 디자이너인데 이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아예 이런 식으로 디지털 패션쇼를 얼마 전에 열었어요.
음,
이게 다 언리얼로 만들어진, 지금 여기 조그맣게 나와 있는 요 분이 게리 제임스 맥퀸인데, 이분은 모델은 메타휴먼 크리에이터로 만들고 모션 캡처 받아서 그래서 모델 워킹을 모션 캡처로 구현을 하고 엔진에서 이제 디지털 패션쇼가 연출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실제로 만든 게 이번에 나왔던 가이딩 라이트라는 이 버추얼 패션쇼를 콘텐츠를 만들었었죠.
음,
이게 지금 에픽게임즈랑 같이 만들었던 거예요. 발렌시아가도 마찬가지 에픽게임즈고 랩터월드도 결국에 에픽게임 언리얼 베이스로 만들어졌고, 결국에 이 명품 패션 업계도 디지털 패션 업체랑 같이 지금 언리얼을 가지고 패션 시장에 뛰어든 거죠, 이미. 자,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제가 아까 봤던 더 패브리칸트라는 회사의 디지털 그 디자이너 채용 공고인데 이걸 자세히 보면 좀 재밌어요. 첫 번째가 여기 보시면 Requirement and Skill이라는 데 자세히 보시면 첫 번째 스킬이 CLO 3D랑 Marvelous Designer를 잘 쓰는 사람. 이건 당연히 그래야 되겠죠. 디지털 패션을 만들다 보니까 이 CLO 3D랑 Marvelous Designer를 쓰게 되는데 지금 뭐 게임 업계에서는 해외에서는 이거 많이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죠? 저도 이거 쓰는 거 옆에서 봤는데 국내에서 많이 쓰나요, 이거?
예, 많이 쓰죠. 예. 근데 이제 국내에서는 영화 쪽에서는 쓰는데 게임 쪽에서는 솔직히 저렇게까지 마블러스를 쓰면서까지 그렇게 퀄리티 있게 뭐 그러니까 예, 그런 식으로 만들진 않죠.
네네. 만들진 않고,
어쨌든 low polygon으로 만들거나 약간 중 폴리곤으로 만드니까. 근데 이제 그런 질감이나 이런 것들을 매핑 소스로 만들기는 하는 것 같긴 해요.
뭐 Substance 같은 걸 쓰거나 뭐 그러겠죠.
예, 예.
근데 어쨌거나 지금 디지털 패션 쪽 기존 패션 업체도 보면 CLO 3D를 쓰는 회사들이 점점 많이 늘어나고는 있는 것 같아요. 굉장히 거의 뭐 표준화됐다고 거의 이야기할 정도로 그러고 있는데, 지금 이게 이제 기본적인 갖춰야 될 스킬이고, 두 번째가 여기 보너스 보시면 되게 재밌어요.
음.
유니티 언리얼 엔진 Experience.
아,
이 패션 디자이너를 뽑는데 유니티나 언리얼 엔진 경험자를 뽑는 거죠.
음,
예, 물론 뭐 이거는 보너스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스킬이라기보다는 이 뒤에 보면 패션 백그라운드도 있어야 되고, 그러니까 만약에 아까 봤던 저런 회사에서 일을 하고 싶으면 해외 나가서, 특히나 또 저런 회사가 국내에는 없잖아요.
음,
그죠?
네.
국내 만약에 저런 회사 <laughs> 그러니까
이런 사람이 있어요? <laughs> 이런 스펙을 가진 사람 많지 않을 것 같은데.
많지 않을 것 같지만 어쨌거나 이런 스펙을 가진 사람이 전혀 없진 않을 것 같아요.
어, 예, 그렇긴 하죠. 전혀 없진 않겠죠.
네. 전혀 없진 않을 것 같고,
근데 그러면 이런 사람 이러면은 요즘에 미국에서 한국인 비자 전용으로 한국인 전용으로 만들어준다고 하는데 이런 스킬 갖고 있으면 지금 바로 나갈 수 있겠네.
되지 않을까요? 이런 거. 구하기가 어려우니까, 그죠? <laughs>
예.
자, 그래서 여기 뭐 보면 그거 말고도 후디니 이야기도 나오고요. 뭐 누크 이야기도 나오는데 패션 디자이너한테 이런 건 너무 가혹하잖아요. 그죠? 후디니나 누크는.
그렇죠. 이건 패션 디자이너라기보단 어쨌든 뒷백단에서
이 중에서 하나를 꼽으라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언리얼 정도를 하는 게 가장 범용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에픽게임즈가 언리얼을 가지고 지금 이런 교육과정, 온라인 교육과정도 만들어 놨고, 게다가 마켓플레이스에 갔더니 아예 이렇게 에셋이 올라와 있어요. 올라와 있고, 자세히 보니까 뭐 아까 봤던 더 패브리칸트에서 만들었던 옷이거든요, 이게.
음,
이거를 베이스로 이거에 뭐 sequencer를 연동을 해서 어떻게 프로모션 버추얼 패션 쇼를 만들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어떤 에셋들이나 과정들이 만들어져 있고, 실제로 여기 봤더니 여기 이렇게 뼈대가 다 심어져 있어요. 이게 애니메이션 된다는 거죠.
그러면 그쵸.
네.
저기다가 애니메이션 넣으면 애니메이션 되겠네요.
요거 백 감독님이 언제 한번 살짝 살펴봐 주시면 요게 어느 정도 이걸로 뭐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겠다 이런 거 한번 봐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요. 예.
요거는 다음에 이어서 한번 백 감독님이 해보시고 AS 한번 <laughs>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네네.
자, 그래서 제가 내린 결론은 패션 디자이너도 언리얼을 앞으로 더 많이 쓰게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뭐 갑자기 결론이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에픽게임즈가 저렇게 뭔가 패션을 가지고 이렇게 들고 나왔다는 거는 이제 버추얼 프로덕션 쪽은 다 장악을 했고 한 2년 걸려서 이제 패션 쪽을 <laughs> 다 먹어버리겠다. 이런 뜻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음,
다른 건 모르겠는데 아까 DRESSX 그거는 정말로 너무 instagrammable 해서 잘 될 것 같은데 저 사업?
네. 네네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전히. 그러니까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한 디지털 패션 업체라 그래서 뭐 조금 사람들이 잘 쓰면 되겠는데 저는 아직 이렇게 아재라서 그런지 이걸 굳이 할까 이런 생각은 들었거든요.
어, 예.
젊은 사람들 같으면 하겠지만. 예.
그쵸. 젊은 사람들은 하겠죠. 저 사람들이 우리 대상으로 하진 않을 거예요.
그쵸.
사업을.
<laughs>
<laughs>
이게 옷빨이 좋은 사람들이 해야지.
예.
그러니까 이게 재밌는 게 이게 이 사진을 찍는 방법이 있는데 이 최대한 좀 이렇게 뭐랄까 살을 많이 드러내고 찍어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 설립자 두 분이 이렇게 찍었던 거 보면 살을 많이 드러내고 올려야 이렇게 예쁜 옷들에 맞게 보여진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래야지.
예.
그 몸매가 좀 확실하게 좀 드러나게 찍어야 된다라는 거네.
그러니까. 예. 예. 근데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현재의 미디어에 순응하는 방법이기 앞으로는 NFT화가 되면 이게 어떤 다른 어떤 서비스에 또 뭐 쓰이거나 아까 뭐 샌드박스 같은 게임이나 더 샌드박스 같은 게임이나 그런 블록체인 게임들 있잖아요. 그쪽에서 이제 아이템으로 쓰일 수 있도록 아마 서로 협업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그 레디 플레이 원처럼 나만의 가상의 캐릭터가 모두 다 있으면 이런 옷들을 계속 바꿔 입어가면서 컬렉션을 만들 수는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렇죠. 실제 레디 플레이어 원에 그런 장면이 나오잖아요. 옷 바꿔 입고 하는.
네, 네.
아마 한 10년쯤 지나면 이 서비스가 그렇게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그러니까 이게
10년이요?
생각이 드네요.
지금 원래는 게임 회사, 만약에 게임이라면 게임 회사 안에서 옷도 만들고 뭐 아이템도 만들고 다 그랬던 건데 그중에 이제 패션 쪽이라는 게 물론 게임에 국한된 건 아닌데 그 패션이라는 걸 쪽에 디지털 패션이라는 쪽으로 진짜 패션 업계 사람들이 들어와서 지금 우리가 옷 만들 테니 이거 이거 입어, 네 아바타에다 이거 입혀, 지금 이거 하는 거잖아요 지금.
그렇죠. 그렇죠.
재밌네요.
이게 그러니까 생각보다 굉장히 큰 시장이 될 거라고 에픽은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예전에 우리 그 3D 프린터 할 때 그 했던 패션 쪽에서도 그걸 건드리기 시작했던 거랑 그때는 실제로 실물을 만드는 거였잖아요. 3D 프린터로 쉽게 뭔가 쉽게 만든다라는 느낌으로 좀 접근했다고 하면 지금은 실물을 만들지 않는데 훨씬 퀄리티가 더 좋아 보이는 느낌이 더 많이 나고 가상이니까 이게 뭐 그냥 더 이렇게 생각하지 않았던 남들한테 예, 그쵸.
그렇죠. 그러니까 상상하지 못했던 디자인이 막 나오니까.
그런 것들. 백투더 퓨처에서나 나오던 옛날에 나오던 그런 느낌이 있으니까 되게 재밌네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도 이거 굉장한 어떤 시장이 만들어지지 않을까.
아니, 그래서 제가 이제 클로스 리드를 한번 깔아보려고 가입을 해봤는데 무료 버전은 15일밖에 못 쓰더라고요.
<clears throat>
음,
클로가 돈독이 올랐나 보네요.
그래서 그리고 이제 매달 결제를 해야 되는 50달러였나? 하여튼 매달 결제해야 되는 시스템인
어우, 비싸다. 비싸다.
것 같았어요.
근데 이거를 전문으로 이걸 계속 할 거라면 50달러면은 그렇게 뭐 클로 3D가 그 마블러스처럼 완벽하게 그 안에서 옷이 다 만들어지는 건가요?
그래서
그게 패턴까지 만들어서 실제로 제작을 할 수 있도록 그걸 이제 바로 예를 들어
어. 그러면 50달러면은 싼 거 아닌가요?
그러니까 패션 디자이너들한테는 되게 혁명적인 툴이래요.
어.
제가 듣기로는.
어.
저도 뭐
음,
그럼 그거 플러스 지금 언리얼로 저렇게 가면은 또 하나의 지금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강력한 툴을 가지게 되는 것 같은데 그 패션 디자이너들이.
그렇죠. 패션 디자이너들한테는 굉장히 좀 강력하죠.
어.
패션 그러면 우리 일반적으로 생각에 그냥 연필이랑 뭐 아니면 뭐 천 위에다 이렇게 그려갖고 가위질하고 바느질하고 이런 걸 생각을 했는데 그게 아니라는 게 조금
음. 음.
음, 음.
놀라웠던 어떤 느낌이에요. 예.
근데 우리나라에 도입되려면 아 모르겠다 이거는 이런 우리 또 디지털은 또 빨리 도입되니까.
빠르니까.
예.
근데 제가 아는 패션 쪽 사람들은 아마 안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동대문이 있어서
<laughs>
<laughs>
어?
대충 이렇게 딱딱딱 디자인만 해주면 그쪽에 있는 삼촌들이 다 만들어주잖아요.
예.
예.
동대문에 언리얼 학원을 차려야 되나?
<laughs> 아무도 안 들어. 아무도. <laughs>
아무도 동대문은 그렇게 하지 않죠.
네, 알겠습니다.
동대문은 웨이가 있기 때문에
음,
네.
저희는 언리얼이 새롭게 지금 오픈하는 디지털 패션 쪽이 잘 되기를 바라면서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